뭔가 폭포 입구까지 오니까 이렇게 구경할 것들이 있긴 있네요.
자, 폭포로 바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에 있는 그런 폭포들은 다 주차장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되게 관람하기가 용이해요. 여기도 역시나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출렁다리가 있고요.
여기가 폭포 상류예요. 물이 너무 깨끗한데? 아, 뛰어들어 보고 싶어요. 어.
확실히 한탄강의 지질은 멋진 것 같아요. 바닥에는 지적 기준점이 표시되어 있네요.
여기는 재인폭포에서 조금 떨어진 데 있는 기생폭포네요. 이것도 높이가 한 십 미터는 넘는 것 같은데 한 이십 미터 되겠네요. 여기는 정비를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 재인폭포가 있습니다.
폭포 바로 앞까지 가는 길 문이 닫혀 있어서 멀리서만 볼 수 있네요. 며칠 전에 비가 많이 왔는데도 정작 유량은 많아 보이지 않았어요. 근데 물은 엄청 깨끗하네요. 요즘에는 해외 나갈 때 아니면은 카메라를 거의 가지고 다니지 않거든요. 근데 여기서 보니까 카메라로 사진이나 영상 찍는 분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.
여기는 흔들다리인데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휘인 게 별로 안 돼 보이는데 많이 밑으로 축 처져 있고 흔들흔들 거려요. 요렇게 밑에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, 자, 여기도 이게 보입니다. 많이 다리는 흔들리고 있어요. 여기 뭔데 이렇게 돌탑을 쌓아놨을까?
막걸리랑 떡은 좀 싸고요. 칡즙은 조금 비쌌어요.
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칡즙도 사고 막걸리도 사고 그 다음에 떡도 사고. 칡즙 맛있어요. 여기 재인폭포 가기 전에 우측으로 한탄강 댐이 있어요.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여기 재인폭포나 여기 되게 울린다. 재인폭포나 한탄강 댐이나 개방 시간이 있는데 여기는 좀 빨리 그렇게 닫히는 것 같아요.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. 여기가 댐 상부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자살하지 마세요 이렇게 써있네요. 이게 댐이긴 한데 웃긴 게 물이 없다는 거. 이게 저쪽에서 지금 오는 그런 물길을 일로 안 가고 저쪽으로 가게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. 여기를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댐 위로 올라와 봤자 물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.
근처에 동막계곡이 있어서 물에 발 좀 담그려고 왔어요. 여기 좋아요. 물도 깨끗하고 수심도 별로 안 깊고요.